드디어 24년 만에 개봉하는 영화 글래디에이터의 속편이자 우리에게 에일리언 시리즈로 유명한 리들리 스콧 감독의 또 다른 역작, 11월 13일 전세계 최초 개봉을 앞두고 있는 글래디에이터 2입니다. 때는 2000년 제작비 1억 달러로 만들어진 러셀 크로우 주연의 영화 글래디에이터는 전세계 약 4억 6천만 달러라는 상업적인 큰 성공을 이루었고 한국에서도 전국 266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전 국민적인 큰 인기를 끌었죠. 평단의 호평이 이어지며 아카데미 주요 부문을 휩쓸었고 역사 서사극 영화의 부활을 알린 작품이기도 했습니다. 영화의 박진감 넘치는 액션과 감동적인 대서사극, 당시로서는 뛰어난 CG 기술, 웅장한 고대 로마의 재현으로 관객과 평론가 모두에게 찬사를 받은 작품이죠. 글래디에이터2는 2024년 11월 13일 전세계 최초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작의 러셀 크로우와 호아킨 피닉스의 존재감이 워낙 강렬했던 터라 이번 출연 배우들의 인지도가 살짝 아쉬울 수 있지만 리들리 스콧 감독의 역대 최다 제작비인 3억 달러로 공을 한껏 들여 비주얼적인 볼거리가 가득한 작품입니다. 글래디에이터2는 1편의 주요 사건으로부터 20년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영화 글래디에이터 1편은 로마 제국의 군단장 막시무스를 주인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신임을 받아 전쟁이 끝나면 고향인 스페인으로 돌아가 가족과 함께하는 소박한 삶을 꿈꿔왔죠. 하지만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자신의 아들 콤모두스를 후계자로 삼지 않고 막시무스에게 로마를 맡기려 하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콤모두스는 아버지를 살해하고 자신이 직접 황제 자리에 오릅니다. 막시무스는 콤모두스의 명령으로 처형당할 위기에 처하지만 가까스로 도망치고 고향으로 돌아갔으나 가족들은 이미 살해된 상태, 분노와 절망 속에서 노예 상인에게 붙잡혀 검투사로 전락하게 되죠. 막시무스는 검투사로서 콜로세움에서 열리는 경기에서 매번 승리하며 인기와 명성을 얻습니다. 그리고 결국 콤모두스와도 대결을 펼치죠. 마지막 순간에 막시무스는 콤모두스를 죽여 자신의 복수를 완수하지만 본인 역시 치명상을 입어 결국 생을 마감합니다. 그의 죽음은 관중과 로마 시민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로마의 진정한 영웅으로 기억되게 되죠.
황제 콤모두스에게 하나뿐인 조카였으며 그의 누나 루실라의 아들이자 막시무스를 동경했던 어린 소년 루시우스가 바로 이번 영화의 주인공입니다. 콤모두스가 죽자 정치 싸움에서 위기감을 느낀 루실라는 어린 아들을 살리기 위해 멀리 아프리카 북부 해안 마을로 피신시켰으며 여기에서 루시우스는 성인이 될 때까지 자라 사랑스러운 아내와 아이를 낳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카시우스 장군이 이끄는 로마군이 침공해왔고 마치 1편의 막시무스처럼 전쟁 노예로 전락하게 되죠. 루시우스는 검투사의 스폰서로서 막대한 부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던 마크리누스를 만나게 되고 과거 막시무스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의 정신을 이어받아 로마의 젊은 황제 카라칼라와 게타의 통치에 반대하며 검투사로서 황제에 맞서 싸우기로 결심하는 노예에서 검투사가 된 주인공 루시우스의 이야기입니다. 글래디에이터2는 전작과 긴밀하게 연결된 서사적 구조를 지니고 있는데 전편에서 막시무스의 죽음으로 인해 복수를 완수했음에도 개인적인 비극으로 끝이 났다면 2편에선 그의 유산을 이어받은 루시우스가 성장해가며 로마 제국의 혼란 속에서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로 성장해 거대한 서사를 완성할 것으로 보이죠. 따라서 전편에선 막시무스와 콤모두스의 대결에 초점이 맞춰진 반면 이번 영화에서는 루시우스의 성장 속에서 벌어지는 등장인물들 간의 관계와 권력투쟁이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예고편에서 보여주고 있는 세 개의 키워드, 권력, 반란, 복수가 바로 이를 증명해주고 있죠. 그리고 주요 등장인물들을 통해서도 영화의 주제의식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루시우스의 엄마인 루실라 역의 배우 코니 닐슨은 1편에서도 동일한 역할로 나온 유일한 배우, 그리고 예고편에서 마치 루시우스가 막시무스의 아들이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기도 하는데요.
Lucius, take your father's strength. His name was Maximus, and I see him in you.
그녀의 존재 자체가 바로 1편과 2편을 이어주며 한 편의 서사를 완성시켜주는 연결고리의 역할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마의 두 황제 카라칼라와 게타는 실제 역사 속에 존재하는 인물로서 로마 제국의 대표적인 폭군으로 유명한데요. 특히 카라칼라는 친동생이자 공동황제인 게타를 죽이고 로마 제국 내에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반대 세력을 무자비하게 제거한 인물입니다. 역사적으로는 몇 가지 업적을 남기기도 했지만 로마 제국의 정치적인 혼란을 가져오게 되죠. 그런데 예고편에선 게타가 마치 형인 것처럼 망토를 두르고 있어 역사와는 다르게 형과 동생이 바뀐 설정일 수도 있겠는데요. 영화 속에서 두 형제를 어떻게 그려낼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만듭니다.
또 다른 주요 인물은 덴젤 워싱턴이 맡은 노예 출신 상인 마크리누스. 실제 역사에선 카라칼라 황제를 시해하고 제위를 차지한 최초의 근위대장 출신 황제인데요. 그만큼 권력에 욕심이 많은 캐릭터. 영화에선 로마 군대에 무기를 보급하며 점차 권력을 키웠고 루시우스를 앞세워 자신의 야욕을 채우려는 인물이죠. 마지막으로 역사에는 없는 가상의 인물로서 현재 가장 미스테리한 인물인 아카시우스 장군. 그는 과거 막시무스 밑에 있던 하급 장교였고 세월이 흘러 현재 장군이 되었다는 설정입니다. 하지만 상관에 대한 불복종의 처벌로서 검투사가 되는 징계를 받고 루시우스와 콜로세움에서 처절한 싸움을 벌이게 되는데요. 루시우스가 살던 곳을 점령하고 그를 노예로 끌고 온 것도 아카시우스였기에 폭군의 지휘하에 있는 로마에 불복종하면서도 루시우스의 복수의 대상 중 한 명인 가장 입체적이며 복잡한 캐릭터. 그가 구체적으로 어떤 이념을 가진 인물이며 로마에 대항하고 또 루시우스와 싸우게 되는지 가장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1편과의 연결고리 루실라, 정치적으로 어떤 폭군으로 그려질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로마의 공동 황제 카라칼라와 게타, 루시우스를 내세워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마크리누스, 그리고 어떤 이념을 갖고 있으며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가장 입체적인 캐릭터 아카시우스, 마지막으로 루시우스는 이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인물로 성장하게 될지가 이 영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글래디에이터2는 24년 만에 전작의 감동과 액션을 이어받아 다시 한번 관객을 압도할 영화로 보여지죠. 리들리 스콧 감독의 20년 넘게 쌓아온 연출 경력과 깊이를 더해서 더욱더 치밀하고 드라마틱한 서사가 완성될 것입니다. 또한 루시우스 역의 폴 메스칼을 필두로 덴젤 워싱턴, 페드로 파스칼과 같은 배우들도 영화의 신선함을 더해주며 그들의 강렬한 연기가 영화의 몰입도를 끌어올려 줄 텐데요. 특히 단순한 액션 영화가 아니라 역사적 배경 속에서 개인의 비극과 정치적 갈등을 깊이 있게 다룬다는 점에서 영화적 깊이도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비디오 보는 남자였습니다.